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송 변호사님, 요즘에 넷플릭스 최고 인기 드라마 우영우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알긴 아세요?
앞으로도 우영우, 뒤로도 우영우? 사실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워낙 유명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거 많이 들었는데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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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우영우를 다 보진 못했는데 그래도 짬날 때 유튜브에 클립 영상 같은 거.
우영우 봤어요? 아, 시간이 많네?
넌 집에 안 가니?
예?
나보다 빨리 가잖아. <laughs> 일 말고 아무것도 안 하셔.
맞습니다. 조 변호사님께서 정확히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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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의 법률 드라마하고는 조금 다르게 그런 그 자폐에 대한 얘기도 나오면서 저는 좀 약간 현실성도 굉장히 살렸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 음. 아, 그래. 우영우에서 있었던 사건 사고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법정에서의 절차 진행 관련해서 실제 변호사가 법정에서 이런 절차 진행할 때 진짜 이렇게 하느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 피디님이 질문을 준비하셨어.
네. 네네네.
실제로.
재판 중에 우영우나 다른 변호사들이 이의 있습니다를 자주 외치는데 실제로도 재판 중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지.
응?
네.
이있습니다를 해보신 적이 있어요?
네?
재판부에서?
실제로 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잘 하지는 않아요.
응. 응. 이의가 있으면 재판장님 이건 이렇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그냥 말을 하지 이의 있습니다를 앞에 보통 붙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에피소드 중에 소덕동 이야기를 보면 법무법인 태산에서 애니메이션 시각자료를 활용해서 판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변론을 하던데
응. 응. 응.
네네.
실제로도 그러한 경우가 많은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종종 있어요.
가끔 있죠.
왜 그러냐면은 재판장님께서 요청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있죠. 어. 응, 응.
재판장님 좀 법리적으로 복잡한다던가 사실관계가 뭐 한 뭐 오 년, 십 년 동안 이게 반복되어 온 거라 가지고 사실관계 정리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재판장님이 다음 기일은 뭐 피피티를 준비하셔가지고 법정에서 진행하는 걸로 합시다.
그렇지. 응. 화면의 양이 너무 많거나. 그렇죠. 피피티 한번 하자. 음,
그러면은 피피티가 필요한 변호사가 있고 거기서 피피티를 듣고 거기에 또 반박 피피티를 해야 될 변호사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둘 다 아, 재판장님 피피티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기가 좀 힘들어.
어, 우영우는 늘 국민 참여 재판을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앉아있는 배심원은 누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음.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무작위.
어.
음.
무작위로 뽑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또 이제 재판 일정이 낮에 열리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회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배심원으로 선정되더라도 잘 못 와요.
음. 그렇죠.
낮 시간대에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분들이 보통 배심원으로 많이 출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배심원들이 무죄 판결을 했는데 판사가 유죄 주는 경우도 나오던데 왜 그럴 수 있을까요?
음.
아, 그렇죠.
한번, 어, 음.
우리나라 이제 법률의 배심원 제도의 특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배심원 제도라는 게 사실 미국에서 왔는데 미국은 사실 인정에 대해서는 배심원들에게 기속돼요. 배심원들이 사실 인정을 하면 판사가 그것과 다른 걸 인정할 수 없는데, 우리나라는 배심원의 의견은 참고 사항일 뿐이기 때문에 모든 결정은 다 재판장이 하는 거죠.
참고.
그래서
보통 이제 유무죄에 대한 이제 배심원의 판결이나 뭐 양형에 관한 배심원의 판결 이런 거에 대해서 재판장이 구속되지 않아요.
음. 음. 실제로 재판을 마치고 나면 배심원들하고 재판장이 협의를 해요. 그래서 재판장이 배심원한테 아, 이건 법률적으로 이런 겁니다 라는 것도 알려주고, 그럼 배심원들이 그 기준에서 생각해보고, 실제로 제가 하려고 하는 말씀은 배심원들의 판단과 판사의 판단이 잘 안 달라요.
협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무죄 판단에 있어서는 굉장히 애매한 포인트들이 존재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당연히 판단하는 판단자의 결론에 따라서 깻잎 한 장의 차이에 따라서 유죄 날 수도 있고 무죄가 날 수도 있어.
증인 선서하는 것을 들어보니 증인이 위증하면 진짜 잡혀 들어가는지 궁금해요.
음.
사실 증인이 죄 지은 범인도 아니잖아요.
증인은 자기가 사실 거기 나가서 뭐 진술을 할 동기가 없어.
음. 음. 내가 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작은 거짓말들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위증죄로 처벌받는 거 증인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공무집행 방해도 그렇고 위증죄도 그렇고 이런 범죄들이 저는 국가의 특권을 인정하는 그런 취지의 범죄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건 제 생각이니까. 사실은 말씀하셨듯이 증인이라고 하는 거는 당사자가 아니에요. 즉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거든요. 증인으로 채택이 되면 법정에 출석할 의무가 생겨요, 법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와야 돼. 증언에서 위증을 하면 잡아가, 실제로.
증인이 이제 선서를 했으면은 진실한 사실을 이야기할 의무가 있어요. 실제로 진실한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았을 때에는 그 재판에서 처벌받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처벌되는 경우 있고, 처벌받아야 마땅한 사람이 처벌되지 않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누군가가 허위사실로 인해 가지고 불이익한 처벌이나 처우를 받게 되기 때문에 증인의 진술은 굉장히 중요하고, 만약에 진술을 하기를 원하지 않을 때는 진술을 하지 않겠습니다라도 가능합니다.
음. 송 변호사님이 저세상 멘탈이라 가지고 지 맘대로 하는 거지, 실제로 사람들이 나가면 어, 너 진술하기 싫은데 이렇게 잘 못해요.
예?
넌 메-, 멘탈이 저세상 멘탈이잖아.
아니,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어쨌든 간에 안 하겠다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진술을 하겠다고 결정하고 거짓말했을 때 처벌받는 거고, 위증죄는 당연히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어야 돼요.
어, 아니 뭐 할 수 있죠.
제가 봤을 때 조 변호사님께서 말하는 거는 위증죄나 무고죄 이런 것들이 좀 형사처벌이 실제적으로 관례적으로 좀 세요. 위증죄 같은 경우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폭행죄보다 좀 세죠. 상해죄보다는 좀 약해요, 법정형이. 그렇다고 하면은 그 범죄들에 맞춰서 실제 형 선고할 때도 그렇게 선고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무고죄나 위증죄 같은 경우는 조금 실제적으로 판결 선고할 때 좀 세게 선고를 해요.
그렇지 않다. 개인한테 하는 거에 비해서 피해자가 국가라는 이유로 처벌이 너무 과하다라는 입장인 거죠.
음.
조금이라도 한번 보고 와봐. 그 유튜브에 가면 하이라이트라도 있어요.
보가지고, 예.
응?
저는 법정과 의뢰인 그리고 로펌에서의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생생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응. 응. 어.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